충북 청주의 대청호에 있는 청남대에 왔어요. 대통령 별장 청남대 전망대에 올라오니까 사방으로 대청호가 뺑 뚫려 있습니다. 한식 식문화 대축제 13회 열리고 있고요. 다 대통령 별장들이 잘 보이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으로 역사와 자연이 어우러진 호수정원 청남대, 신탄진 쪽이 나오고 구룡산, 양성산, 대통령 기념관에서 헬기장으로 대한민국 정부 기념관, 호수광장, 큰섬, 작은섬 이렇게 멋지게 준비됐습니다. 자, 사방이 다 호수입니다. 호수, 대청호 호수고, 저쪽 신탄진 쪽에는 도시가 보입니다. 아파트가 쭉 올라온 거 보이시죠? 아, 정말 멋있습니다. 오랜만에 힐링하고 돌아가겠습니다.
한 72? 72?
감사합니다.
75까지는 안 나.